지금 이 차가 봉고3 4륜 차량인데요. 제가 평상시에는 2륜으로 다니다가 비포장이나 뭐 험로 그런 데 만나면 사륜을 작동시킬 수 있는데 어떻게 사륜을 넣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근데 이게 이제 일반적인 기어봉이고, 밑에 이렇게 보면 여기 기어봉하고 비슷하게 생긴 녀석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숫자 뭐라고 써 있는데 보면 H는 이제 후륜 구동으로 운행이 되는 상태고, 뭐 도심이나 일반적인 도로, 그러니까 평상시 운행할 때 이 상태로 운행하면 되고요. 옆에 4H 여기에 기아를 넣으면은 그러니까 4륜인데 고속으로 달릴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빗길이나 눈길, 경사로, 아니면 뭐 횡풍이 강한 경우 10km 이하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 4L이라고 있죠. 이거는 사륜 구동인데 저속 사륜 구동이라 그래서 뭐 험로를 탈출하거나 진흙탕길, 아주 급경사, 이 상태에서는 차가 속도가 잘 나지도 않고 그러니까 아마 한 40km 이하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시동을 걸어서 지금 계기판을 보면 아무런 표시가 없죠. 근데 여기 레버를 왼쪽으로 살짝 밀어주면 밀렸죠? 그러면 이게 지금 4H가 들어간 상태예요. 여기 계기판에 보면 파랗게 점등이 돼 있죠? 4륜이 들어갔다고. 이 상태가 이제 4륜 고속 구동 모드고, 지금 4H 모드에서 4L 모드로 바꾸려면 여기서 한 번 더 클러치를 밟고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한 번 더 왼쪽으로 밀어주면 4L이 들어가요. 자, 이 상태. 지금 4L 모드가 들어간 상태고, 계기판에 보면 파랗게 이제 4륜 모드가 표시가 되죠. 여기 이제 다시 4H 모드나 2H 모드로 바꿀 때는 차량을 정지시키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클러치를 밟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밀어주면 4H 모드가 됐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밀어주면 이제 2H 모드에 들어가는 거예요. 봉고3 4륜 구동 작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